자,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리니지 투엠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? 지금 업데이트 뉴스가 떴어요. 아, 업데이트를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고 신규 패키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어, 업데이트 뉴스를 빠르게 살펴보려고 저 제이가 왔습니다. 자, 지금 여기가 업데이트고요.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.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여러분들과 방송을 할 테지만 뭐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떴는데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도록 합시다. 자, 데일리에서 성탄절 축복 패키지가 추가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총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, 어, 일주일 동안 이렇게 상가 클래스 획득권까지 이렇게 주니까 일주일 동안 출석하셔가지고 요 성탄절 축복 패키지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신규 클래스가 분명히 추가될 거다, 아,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어, 신규 클래스로 어, 세라빈 나이트와 브레놈 나이트가 추가가 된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브레놈 나이트는 소환 십일 회에서 일 회에서만 획득 가능하다. 세라빈 나이트는 희귀고요. 브레본 나이트는 영웅이에요. 근데 여기 보시면 기본 스탯이 굉장히 높은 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용 가능한 무기가 한손검, 이도류, 단검, 활, 지팡이, 오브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신규 클래스가 제가 나올 거다 나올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여섯 가지 무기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, 어, 나이트 계열의, 어, 변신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신규 클래스 컬렉션입니다. 세라빔의 노래는 명중 일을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브레논의 부름은 모든 데미지랑 reduction 무시 이를 올려줍니다. 천지창조는 무기 데미지 증폭 칠 퍼센트를 올려주고 영구입니다. 영구기 때문에 컬렉션을 좀 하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엑스마스 black and white 패키지가 또 나와요. 브레놈 나이트를 소환할 수 있는 상품이 추가된다. 뭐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에 이어서 계속 똑같은 패키지들이 나오고 있고, 어, 이천 다이아입니다. 그래서 네 번 살 수가 있고요. 어, 세라빈 나이트 교환 증서랑, 아, 브레몬 나이트 클래스 획득권 열한 개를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아, 또 요거 네 번을 해서 또 대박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여기 지금 구성품 설명도 나와 있고요. 일반에서 영웅까지 클래스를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다. 특별하게 세라핀 나이트와 브레논 나이트가 더 추가된 획득권이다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이게 나올 수 있는 가망이 더 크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기서 또 저도 이제 삼백오십만 원 가까이 쓰고 있는데 아직 영웅이 없는데 요번 기회에 좀 대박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제작 이벤트가 있어요. 세라빈 나이트 증서 두 개로 서버당 두 번 할 수 있고 각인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축복받은 장신구가 주문서를 서버당 이 회 나이트 교환 증서로, 어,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여기서 지금 black and white 패키지를 네 번 사면 요걸 다 제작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. 그쵸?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 정기점검까지 또, 어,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크로마탑과 격전의 섬 이용 시간이, 어, 일곱 시간에서 일일 사용 시간 한 시간으로 어, 변경이 되었다. 주간 일곱 시간, 그러니까 한 시간으로 변경이 된다는 얘기죠. 지금 두 시간으로 하고 있는데 격전의 섬에서 브레논 광대가 나올 확률이 다시 낮아진다. 그리고 크로마탑과 격전의 섬에서 더 이상 정복자의 코인이 드랍되지 않는다. 요걸 먹지 않아서 사냥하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어, 요거를 이제 드랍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덴 공보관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라지니까 그동안 모아둔 거 빨리빨리 쓰셨으면 좋겠어요. 얼마 안 남았죠. 어, 그 다음에 현재 보유 중인 던전 이용 시간은 기본 제공되는 던전 이용 시간보다 많을 경우 현재 보유하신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계승자의 증표, 축복의 생명의 돌 제작이 종료됩니다. 저는 이미 조-, 어, 제작을 했었는데 이게 종료된다고 하니까 아직 종료 안 하신 분들, 제작 안 하신 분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스킬 수정사항이에요. 각 무기별 이 단 가속 스킬이 퀵슬롯 자동 사용 시 동시에 가능하도록 수정이 되었다. 음, 좀 더 편리해진 거죠. 일단 이도류 스킬 소니 레이지와 최대 사거리에서 공격 시 Vicious Stance의 회복 효과가 발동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. 이도류 안 그래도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발동이 안 됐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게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. 단검 스킬 섀도우 블레이드와 강화, 어, 섀도우 블레이드 스킬을 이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수정되었다. 활 스킬 Mana Regain, 이도류 스킬 강화, 어, Vicious Stance, 그 다음에 테미스의 혀 효과, 아미 오브 테미스의 치명타 적중 시 효과를 더 의미가 분명하도록 스킬 설명을 수정하였다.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기타 수정 사항으로는요, 어, 크리스마스 캔디, 그 다음에 케이크 무게가 영으로 수정이 되었다. 이게 좀 무게가 나갔었거든요. 그 다음에 파티 가입과 해체를 동시에 진행했을 때 잘못 출력되던 문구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. 육 층, 크로마탑 육 층 몬스터에 어, 타락시키는 서큐버스가 표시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라고 하네요. 어, 장신구 강화 성공 시 아덴 지역의 메시지가 출력되던 규정이 육 강에서 칠 강으로 수정되었다. 사망 후 마을에서 부활할 때 도트 데미지 디버프가 유지되어 캐릭터가 한 번 더 사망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. 베이모스가 맹독운동이 스킬을 시전하는 시점에 귀환할 경우 마을의 맹독 웅덩이 스킬이 시전되어 마을의 유저가 사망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. 선택형 보상상자는 퀵슬롯 자동 사용 설정이 불가능하도록 변경되었다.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. 크게 보면 신규 패키지, 엑스마스 패키지가 추가됐고 신규 클래스가 나왔다. 그리고 성탄절 축복, 어, 획득 상자가 일주일 동안 출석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생겼다. 그렇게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리니지 투엠 재밌게 하고 있으실 텐데, 있으실 텐데 어, 또 빠른 소식은 저희가 알려드릴게요. 우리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감사합니다.